삼백 도요.
아, 돌판 삼백 도
네.
안녕하세요. 거창한 영상기자단 리포터 하민정입니다. 오늘은 거창에 면이 맛있다는 짬뽕집이 있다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런 거는 탱탱하게 하기 위해서.
아,
근데 여기는 나갈 때까지.
요거 자리로 가실 거예요. 불러서 둘 테니까 면부터 드시고요. 마지막에 요거 세 개 싹 넣고 비벼서 드시면 돼요.
이거 좀 먹고 라고 한번 봐요.
네.
짬뽕 작전에 어, 돌짬뽕이 나왔습니다. 이 밀은 우리 토종밀인 그 앉은뱅이 밀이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일반 그 밀가루가 아니고 앉은뱅이 토종밀로 만든 어, 면이랍니다. 그래서 속이 아주 편안하답니다. 어, 면이, 면, 면이 좀 국수처럼 다른 짬뽕 면보다 좀 가늘고 먹기가 편할 것 같아요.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볶음 맛도 나고 얼큰한 맛도 나고 아주 맛있습니다. 해물이 아주 큰 게 한 마리 보이는데 한번 제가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 쭈꾸미네 쭈꾸미. 오동토동한 포동포동한 편입니다.
오.
콩나물도 푸짐하고 익혀가면서 먹는 것 같습니다.
음.
짬뽕 해물찜 같아요. 어이구. 콩나물을 생으로 주시는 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떡볶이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크기가 적당하게 한 입에 쏙 좋아요.
음.
이나
어. 어, 마지막에 먹는 코스가 이제 볶음밥입니다. 볶음밥. 음, 고소한 맛. 또 야채가 김가루하고 다 같이 들어가가지고 음, 아주 깔끔한 맛이고, 이게 돌판이라 가지고 열기가 있으니까 어우, 뜨거워요. 지금도 계속 뜨거운데 식지 않고 천천히 먹어도 식지 않고 따끈따끈하게 마지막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이게 이 인분인데 밥까지 먹으면 한 사 인분을, 사 인분을 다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배를 좀 열어놓고 열심히 먹어야 되겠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시면 디저트로 아주 다양하게 좀 특이하게 맛있는 게 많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상점, 스타벅스 커피도 공짜로, 또 자판기 커피도 있고 애들이 좋아하는 슬러시도 있습니다. 다양하게 디, 디저트가 잘 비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맛있는 오늘 요리를 어, 만들어주신 셰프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짬뽕작전 대표 이세훈입니다.
거창으로 오신 지가 제가 듣기로는 얼마 안 됐다 하시던데 언제 오셨습니까?
어, 시월 이일 날 저희가 거창에 오게 됐습니다. 네.
작년 시월 이일에 오셨나요?
네. 저희는 일단 돌판에 나가는 게 일단 매력적이고요. 네. 온도는 삼백 도를 항상 유지해야 됩니다.
삼백.
삼백 도. 그 이유는 드실 때까지 따뜻하게 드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지역사회에 봉사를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우리 거창에서도 어떤 봉사활동을 좀 해 주실 건가요?
네. 네, 거창에도 뭐 좀 힘드신 분이나 뭐 이렇게 계신 분은 저희가 나눔을 하고 싶고, 만약에 뭐 지원하는 데가 있으면 지원도 하고, 예, 뭐 저희도 일요일 날 쉬는 데도 보면 만약에 뭐 오신다 하면 저희가 음식을 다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아, 휴일까지도 반납하시고 와, 좋습니다.
네, 네.
우리 사장님 포부가 아주 멋지십니다. 우리
마지막까지 압도적인 화이팅!
짬뽕작전 화이팅!